안녕하세요 여러분 희결전구입니다 하버드 석사하기 이상만 즐길 수 있게 만들어진 배틀필드5 역시 세상엔 고학력자는 많지 않았는지 배틀5의 판매력은 곤두박질쳤으며 덕분에 EA의 주식은 거의 블리자드급으로 하락하고 있는 지금 EA와 바이오웨어의 마지막 희망이라고 불리는 앤썸 많은 사람들의 기대감이 가장 높은 2019년 출시 예정작인 이 앤썸 과연 어떨지 제가 직접 vip 데모를 플레이해보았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아직까진 데모 그러니까 매우 한정적인 컨텐츠만을 즐긴 점 감안하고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게임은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수준이었습니다. 그같은 버그들만 없었으면 말이죠. 먼저 게임의 배경은 고대시대에 앤썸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세상을 창조하던 신들이 미완성인 상태로 세상을 떠났으며 덕분에 식물이고 동물이고 위협적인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남은 인류는 이 앤썸을 개조하여 제블린이라는 전용 슈트를 만들었고 각가지 위협에 맞서 싸우기 위해 연합을 이루게 되었죠. 여기서 아무런 단체에 속하지 않은 프리랜서인 여러분들은 각가지 미션을 받아 위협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제블린 슈트는 총 4가지입니다. 밸런싱 있게 설계된 레인저, 강력한 탱킹과 무식한 화력을 자랑하는 걸어다니는 탱크 콜로서스, 강력한 화력을 뽐내는 마법사 같은 클래스 스톰, 근접의 특화, 엄청난 기동력을 보유한 인터셉터, 이렇게 다양한 제블린들이 있습니다. 데모 버전에서는 레인저를 고정으로 모든 사람들이 즐겨야 했으며 나머지 세 가지의 제블린 중 하나를 선택해서 플레이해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다행히게도 주변 지인들의 아이디를 빌려 모든 제블린들을 플레이해볼 수 있었는데요. 먼저 레인저는 균형잡힌 클래스답게 기동력, 화력 등등이 아주 평범한 클래스였습니다. 체감상 이게 전직하기 전 초보자 같은 제블린이고 나머지 세개가 이후 선택할 수 있는 전직 같은 제블린으로 느껴질 정도였죠. 스킬들은 수류탄 그리고 오른손에 에서 발사하는 미사일이 듀유 스킬 이며 궁극기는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멀티타겟 미사일 배터리로 이런 기계슈트 덕후라면 한번쯤 꿈꿔본 그런 화려한 궁극기를 자랑하는 아주 노멀한 제블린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콜로서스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력 하고 또 묵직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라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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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에 빠질 확률 이 높은 제블린입니다 다른 제블린들이 컨트롤 키를 누르는 순간 회피가 되지만 콜로서스 같은 경우에는 방패를 꺼내들어 적들의 공격을 막을 수 있으며 이를 꺼낸 상태에서 대시를 사용하면 적들을 넘어트릴 수 있는 등 아주 탱킹에 완벽하고 최적화된 제블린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한술 더 떠서 다른 제블린들은 방어막이 모두 있지만 얘는 깡 체력만 있거든요 또한 smg나 권총같은 작은 무기는 사용할 수 없지만 유탄 발사기라던지 중화기 기관총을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클래스기도 하죠 스킬들은 박격포와 화염방사기 위주로 이루어져 있으며 상당히 파괴적이고 강력한 화력을 뽐내는 제블린입니다 궁극기인 시즈캐논은 겁나게 거대한 유탄을 발사하여 마치 스타크래프트에서 핵을 쏘는 듯한 파괴력을 보여주며 이와 함께 엄청난 뽕맛을 선사해줍니다. 설명했듯이 그냥 걸어다니는 탱크예요패널티가 하나 있다며 겁나게 무겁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공중에 오래 채공을 못한다는 점? 그러니까 기동력을 과감하게 버리고 무식한 깡들과 무식한 체력으로 적들을 제압하는 그런 상남자 같은 제블린입니다. 인터셉터는 마치 닌자 같은 클래스입니다. 체력이 비록 약하긴 하지만 다른 제블링과는 다르게 점프를 3번이나 할수 있으며 근접공격이 줄을 이루는 만큼 근접공격의 쿨타임이 없습니다. 스킬 구성도 은신, 분신, 지뢰, 수리검도 등등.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닌자 같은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는 제블린이죠. 궁극기인 어세신 블레이드는 숨겨져 있던 힘을 폭발시켜 사정없이 적을 베어젖게는 암살자 제블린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확실히 플레이해본 바로는 모든 제블린을 통틀어서 가장 손맛이 좋은 제블린이었습니다. 메뚜기 새끼마냥 여기저기 점프하면서 대시도 마구마구 사용할 수 있어서 정신없고 기동력 하나는 끝내주는 메뚜기 제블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든 제블린을 통틀어서 최. 고의 제블린이라고 할수 있는 스톰입니다 스톰은 마법사 같은 포지션을 하고 있는 제블린으로 모든 제블린을 통틀어서 가장 오랜 시간동안 채공할 수 있으며 스킬들 또한 번개 얼음 불등 다양한 속성으로 적을 제압하는 제블린입니다 궁극기인 엘레멘탈 스톰은 번개 얼음 불 세가지의 속성을 차례대로 지정된 곳에 발사하여 강력한 데미지를 입히는 앤썸에서 가장 화려한 이펙트를 지니고 있는 어마무시한 궁극기라고 할수 있습니다. 범위 또한 넓기 때문에 한번에 적들을 쓸어 담는 뽕맛 또한 느낄 수 있는 그런 아름답고 강력한 제블린입니다. 이제 이런 제블린을 선택하여 게임을 즐기기 전에 커스터마이징부터 먼저 해야겠죠. 게임의 커스터마이징은 상세하면서 디테일한 면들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제블린들이 금속으로 이루어진 슈트인 만큼 부위에 대한 재질 선택부터 다양한 컬러 커스터마이징, 부위의 외형 또한 구입하여 부위별로 다르게 장착할 수 있으며, 나아가 재블린의 마모 상태까지 선택할 수 있어 아주 깔끔한 마모 상태부터 너덜너덜한 철판의 표현까지 디테일하게 구현되어 있는 걸볼수 있습니다. 커스터마이징과 아이템 정비를 정비소에서 마치게 되면, 제블린 슈트를 탑승하고 모험을 떠날 수 있는데요. 데모 버전에서는 총 3개의 미션과 1개의 스트롱홀드라고 불리는 일종의 인덤 같은 시스템, 그리고 자유롭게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갑작스럽게 등장하는 미션, 미니 던전, 채집 등등을 할수 있는 프리플레이, 총 이렇게 3가지의 컨텐츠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런 컨텐츠를 즐기면서 느낀 점을 게임에 비유하자면 프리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맵을 돌아다니다가 미션이 뜨면 가서 사람들과 같이 미션을 클리어하고 지나다니다가 체제물을 획득하고 미니 던전에 들어가서 적들을 소탕하는 컨텐츠이며 미니 레이드 같은 스트롱 홀드는 확실히 엄청나게 강력한 적들을 격파하여 주어진 미션을 클리어하고 미션 부분 부분마다 보상을 주며 최종적으로 마지막 보스를 잡게 되면 클리어하게 되는 게임의 기본적인 스킬 구성과 맵 구성, 미션 구성 등등은 데스티니에서 익히 볼수 있었던 플레이 방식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적들과 전투를 진행할 땐 특정 부위에 존재하는 약점 부위를 타격하면 적들이 약해지거나 더 데미지를 크게 입히거나 하는 등 디비전에서 많이 볼수 있던 시스템을 엿볼 수 있었죠. 그리고 게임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잘 아시다시피 기본적으로 앤썸은 날고 기구하는 기동력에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덕분에 게임을 하면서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맛이 정말 쏠쏠했는데요 비행 하나만큼은 정말 정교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진짜로 사운드도 항목해서인지는 몰라도 미래의 특수부대가 되어 적진을 돌파하며 날아다니면 이런 기분일까 생각이 될 정도로 정말로 잘 구현을 해놨습니다 아 물론 이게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게 문제지만요 아무튼, 이런 저런시스템접분에 이동할 땐 워프레임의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앤썸 이세키들 이렇게나 많은 게임을 표절했다니까요 이게 아니라 아직 플레이해보지 못하신 분들이 쉽게 머릿속으로 상상하기 위해 예시를 든 비유라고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앤썸의 희망편이었 고 이제 절망편을 이야기해보자면 데모편은 물론 좋았습니다 게임도 꽤 퀄리티가 있었으며 그래픽 또한 환상적이었죠. 제가 사양이 딸려서 하우브로 플레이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눈호강이 잘 됐습니다. 그런데 한달 뒤에 출시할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버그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일단, 데모 버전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된 무한로딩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큰 문제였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하면 로딩이 끝나지가 않아서 게임을 껐다 켜야 했었죠. 물론 큰 문제인 만큼 개발자가 직접 언급하면서 빨리 픽스하겠다고 나는데, 글쎄요, 또, 다음 데모 때 이건 두고 봐야겠죠. 그리고 최적화. 이게 좀 쾌박해였던 것 같은데, 일단 앤썸은 상당히 고사양인 게임입니다. 그래픽을 보면 알수 있듯이 최소 사양이 GTX 760이고, 권장 사양이 RTX 1060, gtx 1060이에요. 제가 지금 현재 gtx 1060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경에 깔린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최하옵으로 게임을 돌렸는데도 게임이 부드럽지 못했으며 오브젝트가 많을 때는 프레임이 여과없이 뚝뚝 끊기는 현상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잘 된다고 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간헐적인 끊김 현상을 겪었고 권장 사양인데도 불구하고 최저 옵션으로 게임을 돌려야 했습니다. 이 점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빨리 개선되었으면 해요. 그리고 게임의 근반을 뜯어고쳐야 하는 조작감의 문제입니다. 게임의 주요 시스템인 비행, 호버링 시스템은 물론 환상적이었습니다. 정교하고 아주 매끄럽게 만들어졌죠. 모든 유저들이 아마 이 호버링을 하면서 환상적이라고 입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애초에 콘솔을 겨냥하고 만든 게임인지, PC, 그러니까 마우스 플레이에 정말 취약합니다. 처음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호버링을 하다가 여기저기 벽에 받고 움직임 또한 적응하기가 힘들어 고충을 겪으신 분들을 많이 봤어요. ui를 살펴봐도 완전히 콘솔 전용으로 느껴질 정도죠. 물론 비행은 이거 적응되면 pc도 어느 정도 탈수 있는 수준에 도달하긴 합니다. 그런데 수영은 아무리 해도 적응이 안 됩니다. 진짜 끔찍한 수준이에요. 이게 진짜 완전 콘솔로만 만들다가 갑자기 pc로 둔갑시켰나 생각이 될 정도로 제가 직접 해보진 못했지만 콘솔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차원이 다를 정도로 부드러운 호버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콘솔 특유의 진동 기능 덕분에 몰입감 자체가 pc랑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pc로 내놓을 거면 좀 뜯어고쳐서 줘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안 그래도 이런 것에 대한 피드백이 있었는지 조작감을 좀 뜯어고친다곤 해요 버그도 저 같은 경우엔 게임을 진행하기 위한 툴킨인 F가 어느 때는 먹히지 않아 게임을 진행하지도 못할 정도로 심각한 버그도 있었으며 다른 제블린의 능력치가 다른 제블린의 아이템에 뜨는 등 고칠 수 있지만 자잘한 버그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솔직히 재미있게 즐긴 게임인 만큼 빨리 개선되었으면 해요. 아무튼 이렇게 앤썸 데모 버전을 살펴보았는데 게임 자체는 본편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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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될 정도로 튼실하고 잘 만들어졌으며 후일에 공개할 메인 컨텐츠 등등 충분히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게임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많은 자잘한 오류와 불편한 점들을 빨리 수정하는 것이 시급한 그런 데모 버전이라고 할수 있겠네요 곧 돌아오는 2월 1일부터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오픈데모가 준비되어 있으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